아, 오늘은 월간 견적을 해야겠습니다. 예. 자, 일단 어, 인텔, 인텔부터 합시다. 사무용, 사무용부터 해야죠, 사무용. 이제 만 삼천백 이거 그만하고 싶은데 솔직히 가끔 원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보면은. 아, 이, 이걸 쓰자 그냥. 난 이게 맞는 것 같아. 이쪽이 맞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이거 얼마나 좋냐 이거. 이걸로 하자 이거. 파워는 이제 칠백 합시다 그냥. 아, 다 칠백으로 해 그냥. 이제 오백의 시대는 이제 그만둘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다음은 게임용으로 갑니다. 요즘 보니까 보드가 조금 괜찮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나름대로. 뭐 요, 예를 들면 요런 거예요. 쓸 수는 있겠다 싶더라고. 그래도 구색은 갖춰진 것 같아서. 예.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 시대입니다. 아, 일육오공은 이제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천육백육십 슈퍼 미라클 합시다. 예. 네, 이렇게 해봅시다. 예, 이렇게 해요. 예, 구십일만 팔천 원. 그리고 삼공육공 같은 건 이제 추천하면 안 됩니다. 예, 사공육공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수단과 방법 가리지 말고 넘어가야 돼요. 아, 여기서 이것도 바꿀게요. 클레브, 클레브가 이제 재고가 없네. 패트리어트는 재고 있네요. 좀 비싸네 근데. 킹그로 합시다. 자, 메모리, 메모리. 자, 심플하게 기억하세요. 제가 자주 말씀드렸는데 킹그룹, 에센코, 그리고 패트리어트 딱 세 개 기억하세요. 세 개. 자, 일단 팀그룹은 하이닉스 다이 랜덤이고, 클레브 A die, 패트리어트 A die. 알겠죠? 재고가 없으면 돌려가면서 쓰는 겁니다. 돌려가면서. 네, 기억하셨다가 꼭 그렇게 하세요. 네. 네, 백십칠만 오천 원. 사공육공 티아이로 바꿉니다. 백삼십사만 사천 원. 사공칠공으로 변경합니다. 뭐, 요 정도까지는 뭐 칠백에도 가뿐하겠죠, 그죠? 네, 요렇게 백, 백육십일만 천 원이고요. 사공칠공 티아이로 변경합니다. 이것부터는 이엠텍 케이스도 바꾸고 파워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백오만 오천 원. 네, 그런 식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씨피유를 올리는데 여기서 이제 보드도 좀 올릴게요. 그냥 구색 맞춘 겁니다, 그냥. 립타이드가 요즘 가격이 무지 좋아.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이백이십팔만 오천 원. 그리고 사공팔공으로 바꾸고요. 이백칠십일만 원.
그리고 사공구공 삼백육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가 도저히 할 게 없다 그러면 자, 요런 식으로 진행하는 걸 고려해 보십시오. 예. 삼백팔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인텔 게임용이었고요. 인텔 작업용. 예. 자, 일단 작업용 구십팔만 천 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 삼천오백으로 바꿀게요. 자, 백십만 구천 원입니다. 여기서 글카를 삼공육공 가겠습니다. 삼공육공은 뭐 하는 게 의미가 있죠. 작업에서는. 백이십삼만 사천 원. 뭐 글카 올라가도 되죠. 사공육공으로 변경합니다. 백이십사만 칠천 원입니다. 네, 값 차이가 얼마 없죠. 이거는 브이램에 따라서 논아 쓰는 겁니다. 이런 거는. 사공육공 티아이, 사공육공 티아이는 백사십일만 오천 원. 그리고 그 다음에 육십 티아이가 십육 기가가 있어요. 예. 작업용으로 이제 쓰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값 차이가 너무 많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엠에스아이라도 그냥 벤투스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백사십칠만 사천 원입니다. 예. 아, 그리고 사공칠공까지 갈게요. 네, 백육십팔만 이천 원. 브이램 용량을 봐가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올릴게요. 예, 올릴게요. 잠깐만, 이거를 공랭으로 할 거니까. 네, 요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예. 백구십오만 구천 원. 사실 저는 여기쯤 하고 씨피유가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작업은. 예. 일삼칠공공 케이로 바꾸고요. 수냉 쿨러 필요하고요. 티지 삼육공 그리고 벤티로 바꾸고요. 비보드 두면 안 돼요. 예, 비보드 두면 안 됩니다. 이백이십사만 칠천 원이에요. 그리고 사공칠공 티아이로 변경합니다. 이백오십팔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저는 글카 올라가는 게 맞다고 보는데 삼백일만 천 원입니다. 예. 여기서 파워 바꿀게요. 파워, 파워. 여유있게 가자. 어, 물론 가능하긴 한데 여유있게 갑시다. 자, 이렇게 하면 삼백구십육만 팔천 원이고요. 자, 이번에 십사 세대는 다른 거는 말고 만 사천칠백 케이를 새로 라인업으로 추가를 해서요. 어, 냉각 같은 경우는 만 삼천구백 케이하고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그 냉각 시스템 그대로 이용해서 씨피유만 이제 가격이 더 싸니까 앞에 들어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운 케이스죠. 엠포의 스토리지 마스터, 예, 스토리지 마스터 사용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케이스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게 의미가 있을 거라고 봐요. 이렇게 해서 사백사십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저희 바꿀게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 라이젠 작업용 봅시다. 라이젠. 아, 라이젠, 아, 사무용이 사무용. 지금 사삼오공 지가 있는데 사육오공 지를 선택해도 좋아요. 자, 라이젠 사무용 사십일만 원부터. 다음은 게임용으로 갑니다. 일육육공 슈퍼로 이렇게 진행 추천드리고요. 칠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사공육공으로 변경합니다. 구십삼만 육천 원입니다. 제 생각엔 여기서 이 정도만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구십팔만 칠천 원이네요. 요렇게 하고 저는 씨피유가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번에 그 보드가 이 제품이 좋아요. 원래 이십만 원이었는데 지금 십칠만 원까지 내려왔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이 또 드라이브모스 사백 에이급이라서 제품 자체도 나쁘지 않아요. 엠케이는 알지비 필요할 때 쓰고 얘는 오 볼트 알지비가 없어요. 그래서 엠케이랑 번갈아 가면서 쓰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백이십팔만 사천 원입니다. 네. 사공육공 티아이로 바꿉니다. 백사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사공칠공으로 변경합니다. 네, 백칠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네, 그리고 사공칠공 티아이로 변경합니다. 이백오만 칠천 원입니다. 씨피유 변경하겠습니다. 여기에 사제 쿨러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백사십칠만 삼천 원이고요. 사공팔공으로 바꾸고요. 이백팔십구만 구천 원. 사공구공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삼백팔십일만 천 원입니다. 작업용 할게요. 네, 라이젠 작업용. 씨피유를 이제 이걸로 바꾸고, 일단 이렇게 했을 때 팔십사만 구천 원이고요. 자, 이렇게 먼저 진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씨피유 변경하겠습니다. 구십사만 오천 원. 삼공육공으로 변경하겠습니다. 백칠만 원입니다. 백칠만 원. 그리고 어, 좀만 더 올릴게요. 사공육공으로 변경합니다. 백팔만 삼천 원. 사공육공 티아이로 바꿉니다. 백이십오만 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육십 티아이가 십육 기가가 있어요. 백삼십일만 원.
제가 봤을 땐 씨피유를 여기서 적어도 칠천칠백은 하셔야 될 거예요. 메모리는 일단 두 개만 끼는 조건이고, 메모리가 네 개가 필요하면 립타이드로 변경해야 돼요. 브레이로 바꾸고. 자, 여러분 백칠십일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칠천구백으로 바꿀게요. 네, 백팔십구만 천 원. 그리고 사공칠공 이백십만 원입니다. 사공칠공 티아이로 변경합니다. 이백사십삼만 팔천 원이고요. 그리고 생각에는 이제 여기서 혹시나 공랭 계속 원하시면 쓰리디로 하시면 돼요. 예. 쓰리디는 여기서는 일단 하지 않겠습니다. 이백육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예. 그리고 글카 올릴게요. 글카 삼백칠만 사천 원. 그리고 사공오공 삼백구십팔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 보드는 좀 사실 이 씨피유 하기에는 간당간당하거든요. 더 립타이드 같은 걸로 가면 더 좋아요. 라이젠 작업용까지 보여드렸고요. 아, 아, 영상 편집용부터 먼저 할까? 영상 편집용. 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사실 뭐 영상 편집용에서 대단한 그래픽카드 필요가 없죠. 사공육공 나오면 되겠죠. 사공오공이 나오면 사공오공을 넣을 겁니다. 참고로 이 오천육백구십육 기가, 예, 예, 구십육 기가 메모리가 이게 작업용으로는 이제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는 거지. 구십육 기가로는. 일단 메모리 같은 경우 좀 부담되시면 패트리어트 삼십이 기가 하시면 됩니다. 삼십이 기가 두 개. 그래서 영상 편집할 때는 이제 요런 느낌으로 구성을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방송용, 방송용, 원컴 방송용 컴퓨터. 원컴 방송용 컴퓨터는 뭐 요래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씨피유는 사실 칠천구백 엑스 쓰리디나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 하셔야 되고, 글카는 이제 본인의 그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가도록 합시다. 나머지는 엔간하면 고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씨피유는 뭐 적을 필요 없죠, 그죠? 예, 쿨러, 쿨러는 쓰는 건 좀 찍어 드릴게요. 보드는 뭐 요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더 위로는 이제 알아서 하는 겁니다. 요 메모리는 요렇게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올라와 가지고 보충하면 돼요. 예. 이러면 디디알 파이브는 거의 끝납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요. 그래픽카드는 이제 뭐 라인업을 그냥 라인업만 찍을게요. 제품 같은 경우는 알아서 고르시고 라인업을 어떻게 가져가는지만 보세요. 작업 말고 딴 거 하실 분들은 이 삼공육공 십이 기가를 가면 안 됩니다. 작업할 때 브이램이 얼마나 필요한가를 판단하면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사공육공 티아이가 십육 기가는 값 차이가 편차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벤투스를 가는 거야. 그지? 요거 Stable Diffusion 같은 거 브이램 높은 거 입문하실 분들 뭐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그, 이 브이램 대비 용도로 말씀드렸잖아요. 이 용도를 벗어나지 마세요, 웬만하면. 그리고 지금 피엠 구 에이 원 이게 이 테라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말씀드렸던 게 이 구팔공 프로 이 테라가 상당히 가격이 좋습니다. 왜, 왜 그런가 하면 구 에이 원 이 테라하고도 값 차이가 지금 많이 벌어지잖아요. 이러면 얘를 살 필요가 없죠. 네. 그래서 지금 구팔공 프로를 고르고 있습니다. 구팔공 프로 작품이에요, 여전히. 요런 거는 봐가면서 고르시고, 그리고 어, 케이스 뭐 요번에 앱코가 스토리지 마스터가 이제 커세어 포지션을 이제 대체하는 겁니다. 참고하시고, 파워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화이트까지 깔끔하게 다 찍었죠, 그죠? 하여튼 네. 내일 다시 뵙는 걸로 하죠. 감사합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